안녕하십니까. 천하제일 강국입니다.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려서 죄송합니다. 지난 방송들을 통해서 저희 천하제일강국 운영진들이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들을 마치고 생업에 집중하면서 인터넷 글공간 속에서 주로 활동을 해왔습니다. 현재 전 세계적으로 경제 문제 그리고 전쟁 위기감 등 격동기로 다시 접어들었습니다. 그동안 저희가 지켜보고 확인하며 판단한 현재의 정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. 준비할 시간이 많지 않아서 두서없이 떠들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그동안 조국 통일에 관심을 가지시고 노력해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축하의 인사를 드립니다. 건강하십시오.